3주 만에 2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얼리버드 주얼리의 김은수입니다. 오늘도 주얼리 수익 인증은 계속됩니다. 최근 탄소 배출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면서 2차 전지 배터리 생산에 필요한 소재, 부품 관련 업체들의 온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27일 주얼리에서 여러분께 달콤한 수익 안겨드린 종목은 바로 대표적인 저평가주로 알려진 율촌화학인데요. 율촌화학은 2차 전지 양극재 코팅에 파우치 배터리 포장 필름 기업으로 농심그룹 계열 포장재 제조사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수익 인증해 주신 문자 여기 보이시죠? 지난 8월 27일 추천 나간 매수 종목 문자이며 15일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면서 보유기간 3주 만에 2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 같은 상승세는 2차 전지 양극재 소재 공급 계약에 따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전기차 시장의 폭발적 성장의 수혜를 율촌화학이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좌도 이제 주얼리와 함께하면 붉은색으로 물들일 수 있습니다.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기셔서 무료로 시크릿 리포트 챙겨가시길 바랍니다.